자, 갑니다. 일단 설명을 경무가 내가 할게. 에프오에이치를 만드는 과정을 한번 처음부터 쫙 찍어서 보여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오늘은 일단 아이디어를 첫 단계에서 좀 짜야 돼요. 그래서 저희가 아이디어 짜는 과정을 보여드리고 다음에 디벨롭 해나가는 과정을 차근차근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회의 시작! 이런 걸 이제 해주고.
아, 그러면 반스가 스케이트보드 브랜드 신발 막 뛰어가는데 제가 스케이트보드 매달린 줄을 잡고 제가 가는 거죠. 뭔 말인지 이해돼요?
아니, 안 돼. 일단 회의는 끝났고요. 저희가 아이디어를 이것저것 냈는데 그 중에 이제 제일 괜찮은 거 하나를 정했어요. 경무가 낸 아이디어인데 한번 설명해봐.
반스라는 브랜드가 스케이트보드랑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잖아요. 그 개썰매의 개들이 뛰어가는 것처럼 반스가 이렇게 뛰어가는 겁니다. 거기에 매달린 줄을 스케이트보드 위에서 그걸 잡고 개썰매 타듯이 그 반스를 한테 끌려간다.
이게 자기가 할 게 아무것도 없다고 <laughs> 의견을 아주 어렵게 냈는데 비주얼적으로 재밌을 것 같다.
그니까.
그리고 뭔가 실제 촬영물이랑 합성이 같이 이게 섞이는 거잖아. 네가 그 줄을 잡고 있고 신발은 우리가 만들어서 넣을 거고.
네.
근데 그런 워크플로우가 좀 보여드리는 게 재밌을 것 같고, 그래서 한번 그거를 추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려울 것 같아. 음, 어려운 것도 우리 다 하지. 일단은 스케이트보드가 없어서 오늘은 못하고 스케이트보드를 내일 가져오고 이제 내일 나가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뭔가 저는 그랬으면 좋겠어요. 그 신발들이 좀 엄청 많은 숫자, 그러니까 신발들이 막 나와가지고 그거 엄청 끄는 거.
안 돼.
그 개썰매 막.
그건 안 돼. 두 개, 두 개만 하고, 형태가 세로 형태로 우리가 기획을 하다 보니까 대열이 길면 우리가 이게 찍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.
아,
그래서 두 개가 좀 제일 좋지 않을까? 한번 나가서 한번 찍어보면서 구도를 한번 보자고.
넣어봐야겠네.
앞에 뭐 얼마나 넣을 수 있을지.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. 응, 야 덥다. 야, 너 그러고 갈 거야? 여길도 괜춘.
이 길로 갈까요? 제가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.
아, 지금 걸어와봐, 테스트. 자, 잠깐 작전회의. 일단 문제가 광각으로 하니까 예쁘긴 한데 속도가 너무 안 나 보인다.
달리다가 타면은 좀 속도가 날 수도 있거든요.
그러니까 내가 큐 사인 주고 네 타는 거 보고 돌릴게.
아, 오케이.
오케이. 자, 화이팅 한번 해보자. 화이팅. 그 촬영은 끝났는데 쓰리디 합성할 때 좀 도움이 되는 이 라이팅에 맞춰가지고 쓰리디를 합성하는 게 좋으니까 여기 주변 사진을 찍어서 가짜 에이치디알아이처럼 사용을 할 거고, 그 이제 공간을 스캔을 해갈 건데 이게 공간 스캔이랑 카메라 데이터 스캔까지 다 나중에 한번 더 <laughs> 얘기할게.
어, 아, 오케이.
뭐 이런 게 있더라. 러프하게 스캔을 좀 해주면 나중에 트래킹 데이터 올릴 때도 좀 맞추기가 편하다. 이 정도면 뭐 일단 들어갈까? <laughs> 복귀 복귀.
사무실로 복귀합니다.
찍은 거 한번 열어볼까? 에프오에이치.
어? 아, 이거 이거 있으면 되, 될 수도 있겠다. 웨일.
네.
진짜 별로다. 어, 웨일 깔았습니다. 웨일. <laughs> 이때 속도 괜찮은데. 이거 좋아, 클립이. 일단 이걸로 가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작업 과정이니까 이제 작업 열심히 한번 해서 보여드리면 재밌을 것 같다.
오케이, 그러면은 잘 만들어주세요. 오늘 하루 종일 형이 지금 제 옆에서 작업을 하고 있었어요. 어느 정도 됐는지 같이 한번 보시죠.
거의 다 됐고요. 이제 compositing 작업 정도 남은 상태인데 compositing 하고 이제 사운드 작업 하면은 마무리 되겠죠? 지금 그림자 처리해주고 있는데 이게 좀 화이팅! 화이팅! 어, 지금 사운드 작업 했고 이제 뽑아가지고 그냥 넣으면 돼요. 사운드가 별로 들어갈 게 없어서 발소리 실사같이 갈라다가 그냥 조금 더 만화적으로 연출하자. 쿵쿵쿵 거리는 소리를 그냥 넣자. 사운드는 이제 이런 식이고요. 그냥 발걸음 소리 이제 이렇게 넣고 스케이트보드 타는 소리 앞에 좀 땜빵에 넣고. 근데 약간 재미가 없어서 너가 지나갈 때 막 와! 막 이런 게 있었으면, 근데 와를 녹음하기가 너무 귀찮은 거야. 그래서 그냥 어디선가 가져왔어, 와를.
아, 저게 저군요. 똑같은 것 같은데?
<laughs> 네가 한 거 같지 않아?
아, 그러니까.
여기서 이제 시사 한번 하시죠.
드디어.
가보겠습니다.
<laughs> 아니, 입 모양도. <laughs>
근데 아, 네가 입을 벌리고 있더라고.
예, 고생 많으셨습니다. 느낀 점 있나요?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?
이 과정을 보여드리는 게 그냥 우리 이제 카메라 들고 이렇게 하면 되겠지 했는데 생각보다 좀 쉽지 않다. 어디를 보여드려야 되고 어디를 생략해야 될지 이런 게 좀 이번에도 도전적인 요소들이 좀 있었지만, 예를 들면은 손, 네가 손을 이렇게 움직이는데 그 손에 맞춰서 줄을 트래킹을 하고 신발이랑 연결이 돼야 되잖아. 아, 이슈 하나 더 있었다. 신발 이거 꺾이는 거 만들고 싶어가지고 신발이 그냥 이렇게 허공에서 이러니까 좀 재미없는 거야.
아,
이렇게 땅을 디딜 때 신발이 꺾이는 걸 또 하려고. 디테일하게 얘기하면 사실 끝도 없고 좀 복잡해. 근데 완성하고 나니 잘 나온 것 같아서. 어쨌든 반스 우리 아주 좋아해요. 그죠?
그쵸. 혹시 이걸 보고 계신 반스 관계자분이 계신다면?
아니면 반스 아니어도 돼.
맞죠? 저희 모든 <laughs>
뭐든 이렇게 기획을 해서 저희가 진행을 할 수 있으니까 연락 주세요.
연락 주세요.
저희 이번에 반스 FOOH 만든 거 이건 어떻게 하셨나요? 저건 어떻게 하셨나요? 아니면 우리 영상에 안 담긴 내용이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.
아이디어를 주셔도 좋을 것 같아.
아, 좋죠, 좋죠.
에프오에이치가 됐던 뭐 일상에서 막 이런 거를 내가 상상해봤다 만들어보고 아이디어 주신 분 아이디도 같이 박제. 저희 팔로워 분들이랑 같이 뭔가 소통하며 진행할 수 있는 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.
많은 기대 앞으로도 바라며
아이디어 많이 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고 구독해주시고.
응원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. 오케이, 컷!
나는야 영상인 갱무 비전공자.